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송영길, 박주민 공천 배제. 네, 민주당 전 대표였죠. 박주민 현 의원이죠. 그런데 공천에서 배제를 당했습니다. 네, 이 박주민 여론조사에서 뺀 이유 있었나? 네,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박주민은 이런 여론조사 어딨냐, 리얼미터 조사에 반발했어요. 후보 등록한 나는 빼고 등록 안 한 사람은 포함시키다니, 이렇게 얘기를 했죠. 또 박주민 후보 등록까지 마쳤는데 여론조사 왜 빼냐, 왜 빠져 있나 발끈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울시장 민주당 후보 적합도 한 여론조사를 지적을 했고요. 경계하는 작전 세력 있는 거 아닌가. 네. 서태지, 싸이월드, BTS 세대 전면 나서야 세대 교체 주장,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아주 심각한 정황이죠. 네. 그래서 이게 전에 그 허경영 후보 때 보면은 여론조사에서 막 빼고 그랬는데, 이러한 국회의원들도 이렇게 당하고 있네요. 네. 네, 박주민 서울시장 후보 등록한 나는 배제한 여론조사 명백한 의도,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실상 이 민주당에서 서울시장 후보자에서 공천 배제해버린 거죠. 송영길, 박주민 두 사람을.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정당 독재가 굉장히 심한 거죠. 정당 독재. 네, 그래서 이번에 보면은 민형배 민주당 전격 탈당을 했고요. 안건 조정이 꼼수 교체에 양향자 반발. 그러니까 꼼수로 위장 탈당을 해가지고 검수완박을 추진하기 위한 이 안건조정위원회 사람 수를 맞추기 위해서 위장 탈당을 하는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있는 거죠. 네, 검수완박 방기 양향자 민주당 발상에 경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이 민주당 해가지고 국민이 주인, 네, 민주주의를 외쳐야 되는데 이 정당 독재의 정도가 진짜 너무나 지나치고 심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런 실상들을 봐야 돼요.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위장 탈당하고 각종 편법을 쓰고 각종 독재적 방식을 쓰는 것을 국민들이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국민 공천을 하면 간단한 거거든요. 이 국민들이 공천하게 하고, 그래서 국민 추천장을 통해서 국민 공천을 하면 간단한 거고, 또 이런 상황들도 보면은 그냥 경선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배제까지 시킨다라는 것은 반발을 자초하는 거죠. 이게 뭔가 참 큰 의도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검수완박을 이루기 위해서 멀쩡한 의원을 탈당을 시켜가지고 이 수 계산에 이용하고 있는 거죠. 수 계산에. 야, 이 정도까지 한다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국회의원 특권을 박탈하라고 외치고 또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 정당 독재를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을 국민들이 끊임없이 얘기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